안녕하세요, 코인노트입니다. 시간이 없으니 빠르게 가겠습니다. 여러분은 비트코인 선물 거래를 시작할 때 제일 먼저 어떤 걸 하셨나요? 거래소 가입? KYC 인증? 네, 물론 거래소 가입도 하고 신원 인증도 당연히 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거래소 가입하기 전에 꼭 해야 하는 게 하나 있는데요. 바로 수수료 환급 신청입니다. 또 지겨운 셀퍼럴인가 싶으세요? 아닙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중에 단 3분만 투자한다면 선물 거래를 하면서 거래소로 낸 수백, 수천만 원을 돌려받을 수 있는데요. 저는 오늘 국내 최초 코인 거래 수수료 페이백 지원 플랫폼인 테더맥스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사실 테더맥스는 비트코인 선물 거래를 깊이 있게 하고 계신 분들은 다들 이용하는 플랫폼입니다. 저처럼 코인 선물을 자주 하는 분들은 도저히 지나칠 수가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무려 3천만 원 정도를 다시 환급받았거든요. 믿겨지지 않으시죠? 네, 저도 제가 환급받은 돈이 코인 지갑에 꽂히기 전까지는 반신반의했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정직하고 투명했습니다. 어쨌든 테더맥스에서는 환급 100% 보장, 레퍼럴 코드 20% 할인에다가 거래 수수료 90% 환불이라는 공약을 가지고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금까지도 문제없이 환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테더맥스를 이용하는 방법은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먼저 네이버에 테더맥스라고 검색하고 홈페이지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바로 메인에 보이는 입력창 있죠. 이게 UID 검색창인데요. 여기다가 이제 테더맥스 가입하고 거래소랑 UID 적으면 페이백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환급금이 얼마나 되는지 궁금하시면 여기에 있는 페이백 테스트로 얼마나 받을 수 있을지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나도 거래 수수료 환급받기 누르시고 테스트하시면 됩니다. 저는 페이백 테스트 할 때 100만원 정도 나왔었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환급 받아본 결과 이건 좀 보수적으로 잡은 거고 결과보다 확실히 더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지금 테더맥스에서 수수료 돌려받을 수 있는 거래소는 세 곳입니다. 바이비트, 비트겟, 멕스씨. 저는 바이비트로 가입해서 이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바이비트가 익숙해서 바이비트로 설명하겠습니다. 가입은 이제 여러분이 새로운 거래소로 옮긴다 하시면 여기 페이백 계정 생성 버튼 있죠. 이거 누르시고 바이비트에 새로 가입하시면 되는데요. 근데 만약 여러분이 이미 바이비트 계정을 갖고 있다면 그 옆에 하얀 거 이미 계정이 있다면 버튼 누르고 테더맥스 안내 가이드로 이동하면 됩니다. 여기서 바이비트 페이백 계정으로 바꾸는 방법이 진짜 엄청 쉽고 간단하게 설명되어 있으니까요. 그냥 하란 대로 따라 하시면 되는데 제가 잠깐 보여드리자면 이미 레퍼럴 코드로 20% 할인받고 있는 경우 추천인 링크로 가입했어요 부분을 그대로 따라서 하시면 되는데요. 먼저 추천인 변경 신청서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이런 화면이 뜨면 여기서 첫 번째 거 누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창에서 세 번째 거 누르고요. 그 다음 다섯 번째 것도 눌러줍니다. 그리고 나서 바이비트 UID랑 이메일 계정 적어주시고 마지막에 여기 7번에 써져 있는 문구 있죠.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 넣어줍니다. 그리고 제출 버튼 누르면 끝입니다. 엄청 간단하죠. 두 번째로 만약에 레퍼럴 코드로 할인을 안 받고 있었던 분들은 여기 양식 보이시죠? 이거 그대로 복사해서 UID랑 메일 주소 쓰고요. 그 다음에 바이비트 고객센터로 메일 하나 보내주면 끝나게 됩니다. 제가 깜빡하고 영상을 안 찍었는데요. 이렇게 가입하고 나서 여기 UID 조회란에 입력해야 수수료가 얼마나 쌓였는지 볼 수 있습니다. 저처럼 100달러 이상 쌓였을 때부터 환급 가능합니다. 테더맥스를 사용하는 고객들은 평균적으로 거래 5번 이상 100달러 이상의 시드를 가졌다면 한 달에 5만원 정도를 돌려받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거래를 많이 하거나 고액 유저들은 상상을 초월하는 돈을 돌려받고 있겠죠. 이 통계는 100달러 이하 소액 시드로 매매하는 사람과 한 달에 5번 이상 거래하지 않는 사람들까지 다 포함해서 산정했기 때문에 실제로 받는 돈보다는 더 적게 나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처럼 매매하는 사람들은 예상치보다 훨씬 많이 받는 거고요.
레퍼럴 코드 20% 할인, 게다가 추천인한테 내는 거래 수수료 90% 환급. 제가 수년 동안 비트코인 선물 거래하면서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곳은 테더맥스가 유일한 것 같습니다. 혹시 선물 거래를 시작하려는 코린이 분들이 계신다면 미리 테더맥스로 가입 신청해두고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유익하셨다면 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코인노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